오늘은 영화와 드라마 촬영지로 최근 가장 핫한 곳을 소개할까 싶습니다. 보시는 이 작품들의 촬영지는 놀랍게도 경남의 한 대학교입니다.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당신이 잘 몰랐던 영화, 드라마 촬영 맛집 그 대학으로 출발합니다. 칠십여 년의 뿌리 깊은 역사를 가진 지역 명문 사학 경남대학교에는 정말 매력적인 풍경이 가득한데요. 첫 번째로 소개할 촬영지는 바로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메타세콰이어 길, 이름만 들어도 로맨틱한 분위기가 느껴지죠? 혹시 드라마 함부로 애틋하게를 아시나요? 대학생들의 풋풋한 사랑 이야기가 담긴 이곳, 그 장면이 바로 여기 메타세콰이어 가로수와 맞닿은 교내 대운동장에서 촬영됐답니다. 함께 로맨틱한 장면을 감상해볼까요? 이곳에서 캠퍼스를 걸으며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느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로맨틱한 순간이 찾아올지도 몰라요. 이제 본관으로 가볼까요? 영화 아수라를 혹시 보셨나요? 이 영화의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 그 비밀이 바로 이 본관에 숨겨져 있답니다. 비 오는 날 본관의 높은 계단에서 긴장감이 한껏 증폭되었답니다. 그리고 대회의실의 웅장한 분위기가 영화의 주요 장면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다음 촬영지는 문무관과 예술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촬영된 드라마 학교 이공이일의 배경이 되었죠. 경남대학교의 문무관 옥상과 예술관 옥상에서 촬영되었어요. 건축 디자인과를 재학 중인 주인공들처럼 꿈과 열정, 예술적 영감을 가득 느껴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작품은 이천이십일 년에 촬영된 영화 헌트. 이 장면 어디서 찍혔을까요? 바로 경남대학교의 본관과 평생교육원이 영화 속의 안기부와 국방부, 그리고 경찰서로 변신했어요. 이렇게 멋진 영화 속의 장소로 바뀌다니 정말 대단하죠? 이천이십삼 년에는 넷플릭스 드라마 디피 시즌 투가 경남대학교에서 촬영되었습니다. 드라마가 국군본부를 비추는 첫 장면, 바로 이곳에서 촬영된 것인데요. 비오는 저녁의 권위적인 분위기가 가득한 이 건물, 어디일까요? 경남대학교 학생이라면 영화를 보자마자 어? 여기는? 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익숙한 장소죠? 맞아요. 바로 경남대학교 본관입니다. 디피 시즌 투는 우리 학교 본관과 대운동장에서 촬영되었습니다.
경남대학교는 이렇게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의 촬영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별한 촬영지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힘있는 대학만이 가질 수 있는 매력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경남대학교에서 영화, 드라마처럼 멋진 여러분의 이야기를 펼쳐보세요. 경남대학교에서 만나요.